목요일 하루 주차 위반 티켓을 받은 차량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. 바로 수요일이 독립기념일 휴일이었던 것이 티켓이 많아진 이유였습니다. 도로 청소로 인해 매주 일정한 시간 타운 내 도로에 대한 주차가 금지됩니다. 만약 이를 어기고 차를 세웠을 경우엔 주차 위반 티켓을 받게 됩니다. 티켓을 피하기 위해 운전자들은 길가에 차를 세우기 전 주차 금지 시간과 요일을 확인합니다. 그런데 목요일은 다른 날보다 주차 위반 티켓을 받은 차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.
원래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지 차 license plate는 잡지 말고.
심지어 목요일 오전 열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 거리 청소로 주차가 금지된다는 표지판 밑에 차를 세워 티켓을 받은 차량들도 있었습니다. 이처럼 주차 위반 티켓을 받은 차량이 독립기념일입니다. 독립 즐긴 다음 날 월요일로 착각했기 때문에 수요일이라는 것도 주차 위반이 늘어난 타운 내 많은 도로의 청소가 목요일에 이루어지고 있는데 월요일로 착각한 운전자들이 이를 깨닫지 못하고 차를 세워 다른 연휴 다음 날보다 많은 주차 위반 티켓이 목요일 하루 동안 발부가 됐습니다.